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5학년 1학기 수학 자연수의 혼합계산 수학 익힘책 16쪽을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16쪽을 펼쳐주세요. 재미있는 만화가 있네요. 선생님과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내는 수학 문제를 풀어볼래? 좋아. 100 빼기 9 곱하기 8 더하기 6 나누기 2를 계산해봐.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하면 367이야. 계산의 달인에게 물어볼까? 삑! 나는 계산의 달인, 계산 결과는 31입니다. 어? 계산 결과가 틀렸네. 무엇을 잘못 계산한 거지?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은 약속된 계산 순서에 따라 계산해야 합니다. 약속된 계산 순서가 무엇인데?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은 곱셈과 나눗셈을 먼저 계산하고 덧셈과 뺄셈을 나중에 계산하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럼 괄호가 있을 때는 어떤 순서로 계산하지? 괄호가 있을 때는 괄호 안을 가장 먼저 계산해야 합니다. 그렇구나. 이 단원을 잘 공부했나요? 여러분들이 공부한 내용을 스스로 평가해 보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